예수 그리스도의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 우리 사랑하는 고 윤상현 권사님 주님 품에 떠나보내는 장례 예배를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모두 경건한 마음으로 예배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의 영원한 거처가 되시는 구원의 하나님, 우리가 죽음의 골짜기를 지날 때에도 언제나 주님은 우리와 함께 동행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고 윤상현 권사님을 떠나보내는 이 자리에 성령께서 임재하여 주시며 슬퍼하는 유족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우리 모두에게 위로와 소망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산자와 죽은 자의 주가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 지 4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92장 하겠습니다. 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항상 찬송 부르다가 날이 저물어 오라 하시며 영광 중에 나아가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눈물 골짜기 더듬으면서 나의 갈 길 다간 후에 주의 품 안에 내가 안기어 영원 살리로다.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아멘.
우리 조덕현 장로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우리의 생명이 되어주시는 하나님, 유교 집안의 종갓집에서 종손으로 태어나 예수님을 영접하고 믿음을 지키기 위하여 장손의 권리를 모두 다 버리고 아브라함의 믿음으로 신앙생활을 하신 고 윤상현 권사님을 하나님께서 불러주심을 믿으며 발인의 예배를 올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제는 고인과 함께 예배 드릴 수 없고 육신의 모습을 볼 수 없다는 사실에 가슴 아프고 슬픈 마음을 감출 수 없습니다. 가능하다면 건강하고 행복하게 오래오래 주님을 찬양하며 기도하며 함께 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가 모르는 하나님의 섭리를 믿기에 윤상현 권사님은 천국 백성이 되셨음을 믿으며 주님 의지하여 기도합니다. 권사님의 영혼을 받아 주시옵소서. 임마누엘의 은혜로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없으며 사망이 없는 천국의 삶을 누리게 하옵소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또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목사님을 통하여 주님의 말씀을 받습니다. 유가족과 교회의 모든 성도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게 하시며 우리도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권사님의 뒤를 이을 것을 새사람 깨달아 알게 하시며 말씀에 순종하고 청종하는 삶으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게 하옵소서. 성령 하나님, 여기에 모인 모두가 천국의 비밀을 알게 하시고 이제는 육체적으로 고인을 볼 수 없음에 가슴 아리는 유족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친척과 교회와 지인의 마음을 위로하는 말씀 선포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고인을 우고하고 흙으로 돌아가는 남은 장례 절차도 주님께 의지합니다. 주님의 은혜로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길이요 진리이시며 생명이 되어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요한계시록 14장 13절 말씀, 순서지 뒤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다 하시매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사랑하는 고 윤상현 권사님, 믿음과 신앙 안에 사시다가 이제 하나님의 부름을 받으셨습니다. 우리는 사랑하는 고 윤상현 권사님 발인 예배를 드리고자 함께 모였습니다. 이 시간은 아쉽고 서운하고 슬프고 안타까운 시간이지만 감사할 시간입니다. 그것은 고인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섬기는 성도이기 때문에 그렇고, 또 사랑하는 권사님 그리고 아버님 그리고 고인을 생각하며 그분이 지켰던 믿음과 신앙을 다시 한번 정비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는 하나님의 때에 부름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때에 부름을 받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천국을 소유하는 사람들이 성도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의의 면류관이 고인에게 주어졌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의의 면류관이 주어진 겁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의인으로 삼아 주시고 천국 백성 살만한 자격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겁니다. 시편 116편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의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귀중한 것이로다 그랬습니다. 믿음을 가진 사람들의 죽음은 하나님의 보시기에 귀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사도 요한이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다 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어떻게 죽음이 복이인가? 어떻게 죽음이 귀한 것인가? 라고 모두가 다 의문을 품습니다. 그런데 우리 신앙인들은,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그 말이 무슨 말인지 압니다.
세상에 살면서 아름답고 좋은 곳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어디든지 가고 싶고 갈 수 있고 육체가 있으면 무엇이든지 하면 할 수 있죠. 그런데 성도가 죽으면 그냥 그 자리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더 좋은 것, 주님이 예비하신 곳, 천국의 백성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성도는 늘 언제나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가장 좋은 곳으로 갈 수 있는 겁니다. 세상의 것은 그쳐버리고 맙니다. 한번 보면 기억이 영원할 것 같지만 그 기억은 시들어버리고 맙니다. 한번 맛본 음식도 그냥 그때뿐입니다. 그러나 천국은 그렇지 않습니다. 성도에게 주시는 천국은 가장 좋은 곳이고 가장 귀한 곳이고 주님이 예비하시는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거처이기 때문에 가장 귀한 곳입니다. 믿음 있는 우리 권사님께서는 천국으로 가셨어요. 믿음 가지고 신앙생활 하시는 우리 권사님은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곳으로 주께서 인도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그런 믿음과 신앙을 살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땅에 사는 것은 잠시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와 같대요. 인생은 모두가 다 길게 살 것 같지만 그 인생은 100년을 살아도 110년을 살아도 짧은 것이 인생입니다. 인생 가운데 무엇을 하며 사는 것인가 하는 것이 중요하지 무엇을 누리며 사는가 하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 신앙의 삶 속에서 죽음은 우리로 하여금 그런 믿음과 신앙을 정비하게 합니다. 그래서 성도의 죽음은 너무나 짧은 유한한 세상에서 영원한 세상으로 옮겨지는 하나님의 복된 죽음이 되는 겁니다. 인간의 세계는 너무도 짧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세계는 시작과 끝이 없습니다. 영원히 사는 곳에서 우리가 살 수 있도록 믿음과 신앙을 정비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우리 권사님 예배 드리는 모습이 생각이 납니다. 권사님 함께 찬양하고 예배했던 그 기억들이 납니다. 마지막으로 예배하면서 권사님의 수척해진 얼굴을 보게 됩니다. 여러 가지가 생각이 납니다. 가장 젊으셨을 때 열심히 예배하고 찬양했을 때 그때 그 시간이 다 지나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때가 되어서 하나님의 부름을 준비하고 계신 권사님의 모습을 생각나게 됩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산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게 바로 믿음 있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입니다. 특별히 우리 권사님 죽은 것 같지만 천국에 살아 계시고 끝난 것 같지만 그 인생과 삶을 천국에서 다시 시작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을 가만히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유족 여러분, 슬프고 아쉽고 안타깝고 눈물 나지만 우리가 준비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 땅의 삶은 짧습니다. 식어져 버리고 없어지고 마는 것이 이 땅의 삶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권사님처럼 천국을 준비하시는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내 믿음을 정비하여 하나님의 천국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자격을 갖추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상한 자를 치유하시고 고통받는 자들을 위로하여 주시며 연약한 자들에게 힘을 더하여 주십니다. 우리 사랑하는 가족을 잃고 괴로워하는 유가족을 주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이들에게 의심과 두려움을 몰아내게 하시고 천국의 소망을 가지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소망으로 하늘의 위로와 평화를 가지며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힘과 용기도 덧입혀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죽음의 문을 깨뜨시고 생명의 문을 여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새 생명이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그 믿음 가지고 주님 다시 오시는 그 날까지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살아가도록 성령께서 우리 모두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480장 찬양하겠습니다. 천국에서 만나보자 그날 아침 거기서 순례자여 예비하라 늦어지지 않도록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되는 저 천국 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만나자. 너의 등불 밝혀 있나 기다린다 신랑이
천국문에 이를 때에 그가 반겨 맞으리. 만나보자 만나보자 정의되는 저 천국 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만나자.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하시고 교통하신 은혜가 주님의 부름을 받고 천국 백성이 된 사랑하는 고 윤상현 권사님의 영혼 위에와 그를 떠나보내고 슬퍼하지만 천국 백성의 소망을 가지고 믿음 안에 살아갈수록 각오하고 결단하는 유족과 믿음의 식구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좀 모시도록.
이거 좀 도와주면 안 될까? 내려야 되는데.
지하 1층 영결식장 열려있으니까 그냥 열고 들어가세요.
사람 있죠?
아무도 없긴 한데 열려있고 개방돼 있으니까.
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항상 찬송 부르다가 날이 저물어 오라 하시면 영광 중에 나아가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다스리리. 눈물 골짜기 더듬으면서 나의 갈 길 다간 후에 주의 품 안에 내가 안기어 영원토록 살리로다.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다스리리.
저희들 계단으로 2m 지하 1층 영결식장 갈 건데요. 다리 아픈 사람은 중앙 엘리베이터 통해서 지하 1층 영결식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나의 가는 길 멀고 험하며 산은 높고 골은 깊어 고난 나의 몸 쉴 곳 없어도 복된 날이 밝아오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다스리리. 한숨 가시고 죽음 없는 날 사모하며 기다리니 내가 그리던 주를 배울 때 나의 기쁨 넘치리라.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다스리리.
네, 드리겠습니다. 가까우시게요. 목사님 기도하고 공부하겠습니다. 문 닫겠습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고 윤상현 권사님을 모시고자 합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천국 백성 우리 모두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주께 영광 돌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영정 사진 맨 앞에 차에 타시게요. 고인 모셔놓으니까 쉴 데가 없어요.
차에다 두고 올게요.
위가 받으셔야 돼.
예.
올라가 주시고.